안녕하세요. 저는 아들 자식 하나 있는 육십 대 여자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참 많은 일이 일어나곤 하죠. 저도 다른 사람들과 별다를 바 없습니다. 기구한 팔자가 더하면 더했지 절대 덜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제게 선물 같은 존재인 며느리가 있어서 그나마 행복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지금 우울증을 앓고 있어서 정신과에 다니고 있어요. 반백년이 넘는 나이에 무슨 우울증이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저는 남편이 제 곁을 떠난 이후로 우울증을 앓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적막한 공간에 혼자 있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게 되었어요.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만 같은 기분이 너무 싫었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텔레비전을 틀어두거나 라디오를 틀어놓거나 음악을 항상 틀어놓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나이가 되면 친구도 곁에 별로 없어요. 그러다 우연한 기회로 이렇게 사연을 들어보게 되었는데 참 사는 얘기를 듣는 듯한 재미도 있고 이야기도 즐겁게 느껴지고 외로운 듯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살아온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제가 받았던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냥 이런 삶도 있구나 하고 알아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저와 남편 사이에는 아들 자식이 하나 있습니다. 아들은 남편을 꼭 닮았어요. 외모뿐만 아니라 성질도 판박이었어요. 남편과 저는 아들을 정말 금이야 옥이야 하며 길렀습니다. 원래 저와 남편은 아이를 적어도 셋은 낳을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들을 출산하던 그때 응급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연분만을 시도했었지만 잘 되지 않았고 무엇보다 제 자궁과 몸이 무척이나 허약했죠. 산모였던 저와 아이의 목숨 둘 다 위험해서 응급수술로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저는 자궁을 드러내야만 했습니다. 둘째든 셋째든 더 낳을 수 없는 몸이 되었죠. 여자에게 자궁이 사라진다는 의미는 생각보다 참 많은 의미가 부여되더군요. 수술이 끝나고 정신을 차린 이후 수술 결과를 듣다가 참 많이 울었습니다. 갓난쟁이인 아들 탓도 했었어요. 그리고 절 이렇게 약하게 낳아주신 친정 탓도 했죠. 다른 여자들은 아이들을 잘만 낳는다고 하는데 왜 저에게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인지 목 놓아 울기를 며칠, 아들을 만나는 것도 거부하고 그랬었죠. 그때 남편이 제 손을 꼭 쥐어주며 자신에게 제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알고 있느냐고, 응급수술을 해야 한다는 말을 듣고 긴급하게 수술이 시작되었을 때 절 잃을까 걱정되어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느냐고, 그깟 아이들이 뭐냐고, 제가 없으면 나는 어찌 살아야 하느냐고 그러니까 괜찮다고 하며 저를 꼭 안아주며 위로해줬어요. 그런데 그 말이 참으로 진부하기도 하고 뻔하다고 여겨질 수도 있지만 그 어떤 말보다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현실을 받아들였고 아이를 안아보기 시작했어요. 막상 아들을 안아보니 가슴이 벅차오르고 참으로 미안하더군요. 그렇게 우리 세 식구는 화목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남편을 닮아 그런지 똑똑했고 착했고 자상했습니다. 어떨 때는 든든한 아들처럼 제 버팀목 역할을 자처했으며 어떨 때는 딸처럼 애교를 부리곤 했죠. 그렇게 작고 귀여웠던 갓난아이는 빠르게 커가기 시작했고 어느새 청년이 되었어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한 지가 엊그제 같았는데 곧 결혼하고 싶다는 여자를 저희에게 데려왔죠. 사실 아들이 데려온 며느리감으로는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감이라며 소개받은 그 처자는 선천적으로 몸이 약했어요. 태어났을 때부터 심장이 많이 안 좋아서 약을 매일 복용하고 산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아픈 여자와 결혼하겠다고 하는데 아들 가진 어떤 부모가 쌍수 들고 환영하겠습니까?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말이에요. 당연히 제 눈에 차지 않았습니다. 제 아들보다 나은 조건 하나 가진 것이 없는 데다가 하나뿐인 몸마저 그러니 나중에 아이는 어떻게 낳을 것이며 노년엔 함께 지낼 수 있을지 없을지도 미지수로 보이니까요. 당연히 저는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절 끊임없이 설득시키려 했습니다. 몸만 약할 뿐이라고요. 평생 조절하는 약을 먹으며 사는 것뿐이라고요. 그 말에 저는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아들이 그러더군요. 엄마, 몸이 약한 여자가 백번 천번 나아요. 제가 몸이 약해서 그렇지 얼마나 강한 사람인데요. 전형적인 외유 내강이에요. 배울 점도 많은 사람이고요. 그러니 이 결혼 허락해 주세요. 웬만하면 제 말을 거역하는 법이 없었던 아들이었는데 결혼 문제로 정말 난생 처음이다시피 아들과의 갈등이 생겼죠. 아들과 저의 의견 대립이 점점 커져가던 나날들이 지속이 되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띵동 울리는 벨소리에 문을 열었더니 그 아이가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버님 하며 활짝 웃고 있었죠. 연락도 없이 와서 너무 당황스러워 얼어 있었는데 남편이 정신을 차리고 집 안으로 들였죠. 거실에 둘러앉아 무슨 일로 왔냐는 제 말에 대꾸하더군요. 미리 연락드리고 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연락드리고 찾아뵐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저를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아 만남을 거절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 무례인 줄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무작정 찾아왔습니다.
맹랑하단 생각도 들고 어이가 없기도 하고 참 당돌하다 싶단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혼자서 주절주절 말을 하기 시작했고 준비한 자료라며 저희에게 종이들을 건네더군요. 그 종이 속에는 자신의 심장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 것인지에 적혀 있었어요. 수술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재정적으로 보험이 무엇이 들어가 있어서 괜찮다는 내용들이었고, 그 이외에도 제 아들과 결혼해서 앞으로의 미래 계획을 솔직히 놀라울 정도로 아주 세밀하게 짜놨더라고요. 지금 당장 저희 아들보다 부족해서 마음에 들지 않으신 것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고. 그러니 저희가 마음의 문을 열어줄 때까지 자신은 충분히 기다릴 수 있으니 속도가 느려도 좋으니 마음의 문만 열어달라고 또박또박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참 무슨 마음인지 그리 밉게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돌려보내고 난 뒤 남편이 제게 아들의 결혼을 허락하자고 하더군요. 여보, 자식 이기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 우리도 마찬가지일 거야. 그냥 우리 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둡시다. 우리 아들 그동안 효자였잖아. 당신 말 하나하나 다 듣다가 이제 결혼만큼은 자기가 원하는 사람과 하고 싶다는데 나는 그런 아들의 결정을 지지하고 싶어. 그러니 우리 이 결혼 허락해 줍시다. 응? 남편의 말에 저도 못 이기는 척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똑 부러지는 며느리를 얻게 되었죠. 사돈들 집안에서는 딸아이가 아파서 한참 기우는 결혼이라고 하시며 정말 온갖 금전적 지원을 아끼지 않더군요. 그렇게 새로운 가족을 맞이했지만 저는 여전히 며느리가 어색했습니다. 제 눈이 높았던 탓인지 금전적인 여유가 되더라도 저는 건강한 사람이 낫다 싶은 마음이 가시지는 않았죠. 그런데 며느리는 끊임없이 제게 다가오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무안을 주기도 했고 언짢다는 듯 대꾸하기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생글생글 웃으면서 다가오더군요. 그렇게 며느리가 생긴 지 오 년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불행은 항상 예고 없이 찾아오게 되었죠. 오 년 정도 즈음이 되니까 밉든 곱든 내 며느리구나 싶어서 처음처럼 대면대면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썩 달갑지는 않은 그런 고부 사이가 되었죠. 하루는 친구들과 낚시를 떠난 남편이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배낚시가 취미였던 남편은 낚시를 갈 때마다 제게 자주 무엇을 잡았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자상한 사람이었는데 그날따라 좀처럼 연락이 오질 않았고 제 전화를 받지도 않았죠. 무언가 불길한 기시감이 느껴졌지만 애써 무시하고 있었어요.
깊은 새벽, 갑작스럽게 따르릉 하며 전화가 울렸고 전화 벨소리에 저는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불이 다 꺼진 어둠 속에 홀로 울리는 전화기가 그날따라 참 스산하게 느껴졌고 받기 싫더군요. 겨우 불안한 마음을 달래며 전화를 받아보니 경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찰입니다. 김수찬 씨 보호자님 되십니까? 그 짧은 한마디에 제 심장은 내려앉을 것처럼 쿵쿵 뛰기 시작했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접니다. 왜 그러시나요? 경찰에서 무슨 일로 전화를 주셨습니까? 이어지는 경찰의 말에 저는 혼절하지 않기 위해 기를 쓰고 정신을 차려야 했어요. 아, 예. 참 안타까운 소식입니다만 김수찬 씨가 익사로 사망하셨습니다. 사고 신고를 접수받아 현장에 출동했지만 이미 신고를 받은 순간부터 늦었던 터라 이거 참 죄송합니다. 지금 땡땡병원으로 김수찬 씨를 포함한 모든 일행을 다 옮겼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냐고, 내 남편이 맞는지 확인은 제대로 한 것이냐고 울먹거리며 물어보는 제 질문에 돌아오는 대답은 그저 죄송하다는 말뿐이었어요. 무슨 정신으로 전화를 마무리했는지 모르겠더군요. 정신을 차려보니 아들에게 전화를 걸고 있었습니다. 새벽 세 시를 향해 가는 시간이었어요. 늦은 새벽이라 그런지 아들에게 건 전화 신호음만 계속 울렸죠. 이내 전화 받는 소리가 나더니 며느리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며느리는 제 울음을 토해내는 목소리에 놀랐고 그 길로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우리 세 사람은 남편을 만나러 갔습니다. 바다에 배낚시를 갔던 남편은 잠시 구명조끼를 벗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필 그때 배가 크게 출렁거렸고 배의 끝쪽에 서 있었던 남편은 바다에 풍덩 빠졌다고 합니다. 함께 여행 간 사람들도 다 제 남편과 또래인 사람들인데 그렇게 다 늙은 노인네들이 제 남편을 어떻게 구했겠습니까? 배를 운전해 주신 선장님이 남편을 겨우 건져주었으나 남편은 너무 오랜 시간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 고통스럽게 익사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장례를 치르던 순간 함께 놀러갔던 지인들이 제게 무릎을 꿇으며 죄송하다고 면목이 없다고 빌더군요. 그리고 저는 무너졌습니다. 남편이 너무 아파 이별을 준비하고 있었던 상태도 아니었고 정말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떨어진 남편의 죽음을 저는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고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남편을 보내는 자리도 울다 지쳐 쓰러져 제대로 지키지도 못했죠. 예기치 못한 남편의 죽음은 제 삶에 커다란 돌을 던지듯 쉽게 망가뜨렸어요. 그랬던 순간 며느리가 저희 집에 드나들기 시작했습니다. 집도 치우고 밥도 해주고 평일 매일을 아침에 출근해서 우리 집으로 퇴근해서 절 챙기고 집으로 돌아갔고 금요일이 되면 아예 아들과 함께 저희 집으로 퇴근해 저를 보살피려고 했죠. 당시에는 그런 작은 관심들도 싫었어요. 그런데 그런 며느리의 행동들이 또 저를 살게 만들더군요. 며느리가 차려준 밥을 먹고 빨아준 옷을 입고 치워준 집에 있었죠. 회사에 나가서도 제가 많이 걱정이 되었던 모양인지 수시로 전화를 걸어 작든 크든 소소한 이야기들을 쏟아내었고 조잘조잘 떠들어대곤 했죠. 그때 아들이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처음 결혼을 허락 맡을 때 건강이 유약해서 그렇지 속은 누구보다 강하단 말이 말이에요. 솔직히 아들보다 더 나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며느리를 저도 모르게 인정했고 또 의지했습니다. 사실 며느리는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이 넘도록 제게 헌신해 주었어요. 사실 일 년이란 시간이 짧다면 짧지만 길다면 또 긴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 변하지 않고 제게 잘하려고 노력하고 위로하기 위해 애쓰는 며느리의 모습을 보면 감히 어느 누구도 예쁘지 않다고 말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제게 머뭇거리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쁜 의도로 하는 말이 아니니 오해하지 마시라고 단단히 못을 박으면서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제게 정신과를 함께 가자고 하더라고요. 어머니, 저랑 함께 병원 가보시는 건 어떠세요? 요즘에는 옛날처럼 정신과에 이상한 사람들만 가는 곳이 아니에요. 다름이 아니고 어머니가 점점 감정적으로 안 좋아지시는 것 같고 자꾸 불면증에 시달리셔서 약을 조금 드셔보거나 해도 무척이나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네? 당연히 처음에는 거부감이 무척이나 심했습니다. 어떻게 나를 그런 곳에 데려가려고 하나 싶었고 배신감까지 들었죠. 며느리는 아들과 합세해서 저를 설득하기 시작했고 결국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저는 우울증과 불면증에 걸린 상태였고 심리상담이 필요한 수준이었어요. 처음엔 저보다 어린 사람에게 제 속의 얘기를 하는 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고 상담을 왜 마주 앉아서 해야 하는 것인지 좀처럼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제가 마치 정신이상자가 된 듯한 기분에서 벗어날 수 없었고 그때 다시 며느리에게 참 못된 소리도 많이 했어요. 하지만 며느리는 제 그런 변덕스러운 태도에도 늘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잘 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여전히 밝게 웃으며 수다를 떨었고 절 위해 많은 노력을 했죠.
처음 거부감이 들었던 것이 무색할 정도로 심리상담과 약물치료를 통해 제 우울증과 불면증은 정말 많은 호전이 되었고 저도 점차 좀 더 능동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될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남편이 그렇게 떠나버리고 술에 기대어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죽지 못해 살았던 날들이 많았는데 그런 날들도 차츰차츰 줄어들고 건강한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되었죠. 그때 며느리를 바라봤는데 며느리도 그 기간 동안 참 마음고생이 많았단 것이 느껴졌던 게 많이 늙었구나 싶더군요. 눈가에 주름 하나 없었던 며느리였는데 눈 근처에 주름도 하나둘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보니 새삼스럽게도 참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앞에 얘기했다시피 며느리는 아예 술을 마시지 못해요. 심장이 약해서. 하지만 저는 술을 참 좋아합니다. 술기운에 용기라도 얻지 않으면 말을 하지 못할 것 같아 며느리에게 술을 마시자고 한 후에 말을 했습니다. 제 진심을 전하기로 결심을 했죠. 아가, 내가 그동안 미안했다. 너무 심했지? 내가 너무너무 미안해. 결혼을 시켰을 적에도 우리 아들만 귀한 자식이 아니라 너도 남의 집 귀한 딸이란 사실을 내가 알았어야 했는데 네가 몸이 약하고 아프다는 말이 그렇게 미울 수가 없어서 나이값도 못하고 널 그토록 미워했었다. 그런데 사람이 살아가다 보니 마음에 병이 나는 것보다 몸에 병이 나는 것이 훨씬 낫더구나. 너만한 아이가 없는데 너처럼 이렇게 착하고 어진 며느리가 이 세상 어디에 있다고 내가 그걸 모르고 그렇게 어리석게 행동했던 것인지 모르겠구나. 정말 미안하구나. 내가 우리 남편 그렇게 허망하게 보내고 난 뒤 네 덕에 지금처럼 다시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니란 걸 스스로도 매우 잘 알고 있어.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널 미워했었던 과거를 다 지워버리고 싶을 정도야. 남편을 보내던 날에도 정신 못 차리는 시엄마랑 남편도 네가 다 챙기고 우리 남편을 네가 너무 잘 보내줘서 그 양반도 이승에 미련 하나 두지 않을 것 같구나. 내가 정말 미안하다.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는 건 이미 늦은 거니? 며느리의 손을 꼭 부여잡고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의 진심을 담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며느리가 제 손을 맞잡아주며 그러더군요. 아니요, 어머님. 당치도 않아요. 전 정말 괜찮거든요. 저요, 남편을 만나기 전까지 결혼이란 건 생각조차 못 해봤어요. 제 몸을 제가 잘 아니까 이런 몸을 가지고 결혼하는 것 자체가 민폐란 사실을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남편을 만나게 되면서 제 인생이 얼마나 화사해졌는지 어머님 모르실 거예요. 그런 선물 같은 남편을 제게 주셨는데 제가 어머님께 어떻게 효도를 하지 않겠어요?
어머님은 제 말이 입에 발린 말처럼 들리실 수도 있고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어머님이 단 한순간도 미웠던 적이 없어요. 어머님은 제게 두 번째 엄마와도 같은 사람이에요. 저는 어머님이 무척이나 좋은걸요. 그러니까 제게 미안해하지 마세요. 저한테 미안해하시기보다 앞으로 저희 셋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려고 노력해요. 네? 그렇게 저와 며느리는 한번 서로를 끌어안고 그날 진짜 가족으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이제 며느리라는 호칭을 쓰지 않고 딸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잃어버린 웃음꽃을 찾아준 며느리가 너무 예쁘고 이젠 제 딸처럼 귀하게 여겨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귀한 며느리를 데려온 제 아들이 아주 이뻐 죽겠답니다. 저는 아직도 여전히 익숙해지진 않았지만 이젠 제게 딸과 아들이 있어 남편의 빈자리에 조금씩 익숙해져 가는 중입니다. 한편으로는 제 자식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면서 미안한 마음도 많이 드네요. 앞으로 남은 인생은 딸이 된 제 며느리에게 상처를 주기보단 제가 지금껏 받아온 며느리의 사랑을 곱절로 돌려주려고 합니다. 제가 다시 열심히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